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오월을 맞이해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백이십육만 평의 네 개의 팹공장이 건설되는 원삼 에스케이 공사 현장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공사 현장을 직접 가서 생생한 현장의 사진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면서 원삼 에스케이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타워 크레인들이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건설되는 모습을 사진으로 직접 보고 계십니다. 자, 반도체의 새벽 그 현장을 가다 아주 멋진 여기 그 동녘에, 어, 동쪽에 해가 뜨는 이 아침 새벽에 이러한 타워 크레인 사이로 엄청난 산업전사들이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을 지금 사진으로 보고 계십니다. 반도체 봄이라는 이 엄청난 그 주제를 가지고, 어, 이러한 한 뉴스를, 어, 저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새벽부터 그 현장을 한번 달려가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공사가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공사 현장, 여기는 일기 팹공장이 되겠습니다. 일기 팹공장의 건설 현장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이제 삼월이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일기 팹공장이 올라갈 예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월이기 때문에 지금 한참 이러한 이제 토목공사가 완전히 끝나고 타워 크레인으로 해서 이렇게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이 됐다는 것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엄청난 이런 타워 크레인들이 지금, 어, 타워 크레인들이 곳곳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어, 새벽부터, 어, 이렇게 그 많은 산업전사들이 나와서 일하고 있는 모습은 앞으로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의 밝은 그러한 기운을 받아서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세계 최대의 반도체가 되기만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새벽에 여기 새벽에 동이 트면서 이러한 타워 크레인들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 아, 그래서, 어, 반도체의 새벽 그 현장을 가다라는 주제로, 어, 지금 이런 사진도 찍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많은 그러한 감동적인 건설 현장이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서 깨어나는 장면을 생생하게 사진에 담아 봤고요. 자, 여기는, 어, 이제 십칠 번 도로로 해서 여기가 바로 그 플라타너스 길이라고 하는데, 여기 지금 주차장 그 이 만여 평이 주차장 부지로 환승 주차장입니다. 어, 원삼 에스케이까지는 이제 교통이 복잡하기 때문에 어, 십칠 번 도로를 타고 와서 이곳에다가 이제 그 주차를 해놓고 환승을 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건설 현장으로 들어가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주 그 야무지게, 어, 공사 현장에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어, 이렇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입니다. 어, 여기 잠깐 들으면은 안전작업을 호소하는 한 관리자의 목청이 긴박하게 들리면서 안전모와 작업용 안전조끼를 착용한 이들이 줄을 지어 서로를 바라보면서 힘찬 인사를 나누고 이 다부진 모습으로 오늘 하루도 무사하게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을, 어, 열심히 일을 하자는 그러한 내용이 사진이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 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에 이런 생생한 모습의, 어, 사진들이 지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런 사진들이 지금 이제 모아지고 모아지고 난다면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야말로 이제 역사의 현장이 될 것임은 두말할 나위도 없고요. 자, 이런 엄청난 지금 공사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원삼면의 고당리, 죽능리, 독성리 쪽에 이러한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런 현장에 가서 이렇게 지금 타워 크레인들이 속속들이 지금 들어서고 공사하고 있는 현장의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모습으로 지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을 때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에 아주 멋진 조감도가 나와 있습니다. 네 개의 팹공장과 여기 오십여 개의 소부장, 그리고 아파트 부지와 이주자 택지, 근생과 상업용지로 구성되어 있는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야말로 앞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의 미래를 확실하게 밝혀줄 그러한 현장이 되겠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지금 보시는 여지껏 보았던 사진들은 여기입니다. 여기 일기 팹공장에 들어서는 그러한 공사 현장의 모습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오늘 사진으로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기에 이제 많은 이런 산업전사들이, 어, 이제 앞으로 그 가면 갈수록 더 이렇게 출퇴근길이 엄청나게 붐빌 겁니다. 이 사진은 평택의 고덕 신도시에 있는 삼성 반도체의 사진을 캡처를 해본 건데, 자, 여기 통근버스라든지 덤프트럭이라든지 여기 레미콘, 그리고 수천 명 수만 명의 이런 산업전사들이 산업 현장으로 가는 아주 좀 아수라장 같은 이런 모습이 돼 있는데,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는 이런 모습을 재현하지 않았으면 하는 게 저희 연구소의 바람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자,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팹이 조기 착공, 이월 달에 착공이 되면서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자, 그래서 여기 일 기 공장이 지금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 저쪽에 어, 아흔아홉 개의 봉이 있는 구봉산 산자락 밑으로 이렇게 지금 네 개의 팹공장과 오십여 개의 소부장, 아파트 상업용지 이렇게 들어서는 이 백이십육만 평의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무궁무진한 발전을 기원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사진으로 보는 생생한 원삼 에스케이의 현장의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아무쪼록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공사 현장에서 느끼는 이러한 뜨거운 체온이 우리 산업전사들에게도 전해져서 아무런 사고 없이 그 세계 최대의 반도체 개발 현장이 되기만을 간절히 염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